제가 점프 마스터예요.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 날고 있어요.
알아들었어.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적 발견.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전투가 시작됐다. 이쪽에서 위험을 감시하는 중이다.
시작.
은총을 받았군. 필요한다.
적에게 사격 개시. 장전 중.
적이다. 총에 맞았다.
사격 중.
테르밋 던진다. 수류탄 투척.
장전 중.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적이 우릴 죽여. 저 쓰러졌어요.
총에 맞았다. 조심해. 수류탄이다. 장전 중.
적이 가까이 있어요.
장전 중.
장전. 혼자 싸운다면 순식간에 죽.
가스, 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줄 알아.
실드 충전 중. 부상 치료 중.
일반 개머리판 여기 있다. 레벨 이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다. 필요하면 쓰도록 해. 레벨 삼이다.
데미지 복구 중.
카고봇을 격추시켰다.
쉴드 셀 여기 있다.
군대가 절반 남았어요. 계속 이기자고요.
킬 리더가 바뀌었군. 그래봤자 벌레나 다름없지만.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링 안에 있잖아. 이런 우연도 다 있고.
공격받고 있어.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요. 레벨 삼이 있어요.
신을 믿어라. 해당 지역을 스캔 중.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이쪽을 조사해보자.
Grapple 사용 중. 장전 중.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공격받고 있어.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릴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잠시
쭉 들이마시라고.
Grapple 사용 중.
제 시야의 축복을. 공격받고 있다. 잠시 충전하겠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수리 중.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이엠피 공격이다. 따끔하게.
공격받고 있다. 가상점 설치. 주의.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어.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아크스타다.
처치.
충전 중.
적을 더 쓰러뜨린다. 적을 처치했어요.
제법 괜찮은
공격받고 있어. 해당 지역. 장전 중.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목표를 찾았다.
적을 처치했어요.
총격받는 중이다. 장전 중.
중량 탄약이 떨어졌어요. 우리가 킬 리더를 처치한 것 같네요. 멋진걸?
여기 중량 탄약이다. 제 시야의 축복을.
응급처치 중이다.
데미지 복구 중. 중량 탄약이 필요해요. 수리 중입니다.
고맙다.
목표 발견.
알겠다. 치료 중이다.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이쪽에 적이 있어요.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적과
여기 곧 데이터가 나오겠지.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복제기가 온다. 경이로운 과학의 집합체로. 장전 중.
총에 맞았다.
중량 탄약이 떨어졌어요.
실험체를 제거해.
해당 지역.
실험체를 하나 더 찾아. 공격받고 있다. 장 대단했어.
적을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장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실험체가 죽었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훌륭하고 마지막 힘을 채웠어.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치료 중이다.
목표 발견. 저기다.
일 분.
알았어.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하나 발견. 저쪽에 있다.
당했어요.
적을 발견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겨우 삼십 초 남았어요. 링은 가깝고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카고봇이 격추됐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알았어요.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간다! 적과 교전 시작.
해당
적에게 개시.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케어 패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실드.
저쪽에 적이 있다. 공격받고 있어. 수류탄이다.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가스함정 설치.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힘들게 설치했다. 데이터가 나오겠군.
이쪽에 적이 있어.
쉴드 충전 중.
적을 더 처치했어.
한 팀을 다 해치웠네. 멋진 걸.
다른 분대가 둘 남았다. 저쪽에 적이 있다.
공격받고 있다.
사격 중.
쉴드 충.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하나 발견. 응급처치 중이다.
실드 충전 중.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목표 발견.
알았어요.
일 분 남았어. 저쪽이 적이다.
명중했어. 장전 중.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일 분 미만. 짚라인 설치 중. 적 발견.
목표 발견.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장전 중.
장전.
수류탄이다. 조심하세요. 공격받고 있는 중. 실드 충전 중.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제 시야의 축복을.
링이 작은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알립니다.
적과 전투한다.
전달합니다.
세열 수류탄 투척. 케어 패키지가 온다.
아크 설치 중. 가스를 설치했다. 수류탄 투척.
적 처치.
상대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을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쉴드 충전 중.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수류탄이 온다. 링 밖에 있으며 천천히 붙고 꽤 죽게 될 거야. 실험체를 잡았다.
실드 충전 중.
실드
적을 처치했어요.
대단하지?
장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자연의 힘이 흘러.
부상당했어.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전투 중이다. 장전 중. 제 시야의 축복을. 에너지 탄약이 떨어진다. 공격받고 있어.
한 팀 다 해치웠어. 이제 장비 좀 챙기죠.
이제 남은 실험체는 한 무리. 링이 좁혀진다. 일 분 남았어.
혼자 싸운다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부상 치료 중.
실드 충전 중.
중량, 중량 탄약 여기 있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일 분 미만.
실드 충전 중.
중량 탄약 여기 있다.
사격 중. 장전 중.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아크스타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
공격받고 있다.
링이 축소됩니다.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다행이네요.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알고 있던 결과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